이제 박동원 선수가 진루타를 성공해줘야 돼요. 오늘 무사 2루에서 양팀 모두 통틀어서 2루 주자가 3루 이동을 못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1-2에서 바깥쪽 오른쪽 형성 파울입니다.
자, 득점권에 갔다고 해서 이 전민우 선수가 타자에만 집중해야 하나 이런 생각을 가질 때는 신민재 선수가 또 어느 순간 3루 이동합니다.
네.
자, 어제 경기에서도 1루에서 2루, 2루에서 3루 뜸 보이니까 바로 갔잖아요. 고개로 잘 잡아줘야 돼요.
높게 오고 루키 시즌부터 이제 많은 경기, 많은 이닝을 소화하고 있는 전민우 선수도 상당히 고생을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 이제 어제도 피홈런이 하나 있었어요. 문보경 선수에게 8회에 내줬는데 5월에 1개의 피홈런, 3, 4월에는 없었거든요. 6월에 3개. 박동원은 한 방에 있는 타자입니다.
자, 지금 우측 타구를 만들어내려는 생각이 강합니다.
네.
<laughs> 신민재 선수가 계속 쳐다보면서 들어오는데 지금 같은 동작도 좋지만 지금 같은 동작을 하기 전에 이 고개 동작을 홈에 던지듯이 똑같이 하면서 방향 전환하면은 주자가 속을 수 있어요.
예.
제일 중요한 거는 이 고개입니다. 자, 쳐다보고 홈,
2-2 블로킹.
풀카운트까지 승부가 이어지죠. 자, 오늘 뭐 진짜 양팀이 어느 한 이닝 그냥 지나가질 않잖아요.
예.
선수들도 그만큼 체력 소모가 굉장히 큰 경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속에 8회 말. 3-2 풀카운트. 변화구 갖다 맞췄습니다. 3유간에 안타입니다. 그리고 돌립니다. 부스터를 달고 신민재가 홈으로. 그리고 타자 주자는 2루. 자, 2루에서는 물러나게 됩니다. 스코어 8대8 동점. 또 리셋.
자, 박용근 코치가 지금 조금 위험한 상황에서 과감하게 돌렸고 박동원 선수가 지금 무리해요.
지금 주자가 이렇게 뛰었을 때 박동원 선수의 판단의 생각은 좌익수가 자꾸 송구를 할 때 홈이 승부가 지금 접전이다. 이럴 때 커트를 하면 내가 걸려서 미끼가 되겠다는 뜻이거든요.
예.
이런 거는 뭐 2사 이후고 그럴 때는 가능하지만 지금은 무사였기 때문에 박동원 선수가 미끼가 되기에는 너무 아까운 주자였잖아요.
그렇습니다.
미끼로 쓰기에는 너무 고급 미끼였습니다. 박동원 선수의 별명이 생각이 나네요.
그렇죠.
<laughs>
예. 자, 전미르가 마운드를 내려갑니다. 경기 또 동점입니다. 잠시 뵙죠.